정확히 들은 건 없는데 강의 계획서 보면은 포트폴리오, 뭐 책 이런 거 만든다고 했던 것 같아.
음.
아니요, 아직 정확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P프로젝트는 p학기제에서 진행되며 건축학과 P프로젝트는 건축적으로 도시를 분석하고 이상적인 공공공간에 대한 새로운 제안을 책과 영상에 담아내는 프로젝트입니다.
사실 아직 시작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긴 한데 책 만든다니까 재밌지 않을까요?
하긴 우리가 평소에 해보던 게 아니긴 해가지고 뭐 새로운 어, 새로운 걸 하는 그런 도전?
어, 맞아. 책 처음 만들잖아. 근데 나는 걱정되는 게 사 주 만에 우리가 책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
일 주차에는 전체적인 프로젝트의 커리큘럼 소개와 진행 방향에 대한 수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서른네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열일곱 명씩 두 팀으로 나누었고, 저희 팀은 크게 자료팀, 편집팀, 영상팀으로 구분하여 아이디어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어떤 도시, 어떤 공공공간에 대하여 분석과 제안을 할 것인지에 대해 팀원들과 회의를 한 결과 가천대학교가 위치한 성남, 그리고 더욱더 살기 좋은 성남을 만들기 위해 주민들을 위한 공간인 주민센터로 선정하였습니다. 이 주차에는 성남이 어떤 도시인지, 현재의 주민센터가 어떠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성남과 성남에 위치한 오십 개의 주민센터를 답사하였습니다. 또한 주민들의 인터뷰를 함께 진행하여 주민들의 시선은 어떤지 알아보았습니다. 답사를 하며 찍은 사진들을 정리하고 성남시에 대해 물리학적으로 분석하여 현재 주민센터들의 문제점을 도출하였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과 각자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공간에 대하여 의견을 나누었고, 설계와 모형 작업을 통해 자신이 생각하고 제안한 공간들을 구체화시키는 활동을 했습니다. 삼 주차에는 이 주차에서 정리된 내용들을 기반으로 책의 전반적인 목차와 레이아웃을 구성하였고, 이를 토대로 책에 들어갈 자료들을 만드는 작업과 내용 편집을 동시에 진행하였습니다. 각자가 원하는 디자인의 표지를 만들어 의견을 나누어 투표를 통해 하나의 안을 선정하였고, 계속해서 교수님의 크리틱을 기반으로 완성도를 높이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책 제목을 제안하고 투표를 진행한 결과 가고 싶은 성남 만들기, 우리가 이야기하는 주민센터라는 제목이 만들어졌습니다. 사 주차에는 책을 마무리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서지 정보를 등록하고 아이에스비엔을 발급받는 등 책의 출판을 위한 작업과 마무리 편집을 진행하였습니다. 직접 인쇄소에 방문하여 테스트본을 인쇄하고 주민들의 인터뷰 영상과 저희의 건축적인 제안들을 담은 영상 편집을 마지막으로 사 주간의 P프로젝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사 주 동안 좀 짧은 것 같아서 많이 좀 빡세긴 했는데 그래도 책이 나온 걸 이렇게 보니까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사 주가 되게 짧은 것 같으면서도 되게 길게 지나갔는데 저희가 사 주 동안 책을 한 권을 만들었거든요. 이거. <laughs> 솔직히 사 주 동안이라는 시간에 책 한 권을 만들기가 쉽지 않아서 저희도 힘들었는데 결과물 보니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사 주잖아요. 저는 사 주가 되게 길 거라고 느껴졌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었고 그 사 주 동안 프로젝트를 하면서 뭔가 배울 수 있는 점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좀 P프로젝트를 하는 게 좋은 선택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 같이 회의를 할 때 뭔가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엄청 깊이 고민할 수 있게 되고 여러 가지 의견도 많이 나누게 되는 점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이 주민센터를 바라보았는지 그리고 어떠한 제안을 했는지가 들어있는 영상도 만들어서 그 새로운 책과 영상이라는 저희가 접해보지 않았던 작업들을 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나름 건축학과 치고는
저희 처음 만들었는데 잘 만들지 않았나요?
잘 만들었어요.
수고했어요.